무당이 소리 지르면서 도망갔다고.
아, 처음부터 다시야.
싫어요?
뭐야, 세이브 없어? 와!
아, 진짜.
Team Happy Life.
재밌게 놀고 싶은 사람 소리 질러!
미친 미친, 미친 거 아니야?
스탑!
<laughs> 오늘 텐션 좋네.
어우.
예. 오늘 해볼 게임은 예, 어, 간만에 또 쯔꾸르 게임입니다.
아, 쯔꾸르 좋아 이제.
예.
쪼리 쪼리.
괴이증후군이라는 게임인데 나온 지 괴이요, 괴이.
게이? 게이?
<laughs> 예. 예, 나온 지 오래된 게임이고 어.
사랑 얘긴가?
아니요, 아니요. 이거 어, 제가 알기로는 도시전설을 기반으로 해서 어,
허허.
아,
좀 여러 가지 이제 도시전설을 우리가 파헤치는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예,
허.
음,
가보도록 하죠.
가봅시다.
토요미스테리, 토요미스테리.
아, 토요미스테리의 향수가 느껴지는.
어허.
어, 뭔가 좋은데?
시작한 겁니까?
빠밤.
네네.
어.
오!
뭐야?
누구셈?
육화.
유카? 아,
나 홀로 숨바꼭질?
왜 저래? 왜?
어, 이거 무서운 거잖아.
왜? 왜?
필요한 물건, 인형, 쌀, 바늘, 붉은 실, 소금물과 칼 등의 날카로운 물건.
아유.
아, 나 이거 봤어.
아이씨, 뭘 봤어?
봤어? 어?
뭘?
이거.
인형의 솜은 전부 뺀다.
어,
쌀을 넣는다. 어디서 봤어?
아.
손톱. 아, 그러니까 내가 도망쳐야 되는 거구나.
그래.
인형한테서.
어.
어, 막 옛날에 그 분신사바 같은 거네.
어, 어.
아씨, 얼마 할 게 없으면 혼자서 저러는 거요.
아, 이거 생생정보통인가 어디서 이거 진짜로 무당 데리고 이거 했는데, 진짜로 막, 교 학교에서 했는데 막 티비 꺼지고 막 그래가지고 무당이 소리 지르면서 도망갔다고.
아. 어.
진짜야, 진짜야.
진짜로? 아, 너 거짓 정보 흘리고 다니면 어, 연락이 왔대.
아, 진짜야. 생생정보통인지 모르겠는데.
아, 내가 육화가 아니네. 아, 저 말도 안 되는. 예.
아, 진짜야. 나는 그래서 난 그거 보고 무당이 소리 지르면서 도망가서 난 너무 웃겨가지고 웃었단 말이야.
응. 뭐야, 아무 말도 없었대. 알 수 있었다. 뭔 일이 있었나 보지?
어허, 촉이 좋구만.
자, 주인공이 누굽니까?
유카가 주인공이 아니었어?
아닌 것 같은데. 챕터 일.
뭐야, 챕터.
아, 이게 딱 하나의 컨셉으로 계속 나오나 봐. 지금 이제 나홀로 숨바꼭질.
어허.
아까 보니까 숨을 장소에 소금물을 같이 가지고 있으라 했거든?
어.
어?
이게 소금물을 머금, 머금고 있어야 돼.
아, 진짜?
그래야 그 귀신이 나를 못 봐.
어.
아, 그런 거도 나왔죠.
어.
여기 명, 그 옛날 그, 그 뭐지? 각시토곳의 비밀. 조선명탐정에도 나와. 명탐정에도 나와.
아, 그래?
아, 소금물로 입힌 거야.
거기에도. 어.
귀신 안 든다고. 그런 게 나와.
아.
어.
몰라. 아무튼 나는 그거 거기서 봤어.
비, 어. 아, 집중하세요. 예, 알겠어요.
정, 정보통.
예.
생생정보통 만세!
<laughs> 자, 미코토.
다, 다 나와 거기.
비가 심하게 내려서요. 뭐야?
어, 이게 주인공인가 봐?
지금 남의 집에 들어왔어. 그런 거 같죠?
미코토가 주인공이야?
그렇겠죠.
이쁘네.
뭐야? 비명
뭐야?
뭔 소리야?
소리가 났어요? 비명 소리가?
뭐야 뭐야 뭐야. 네가 움직이는 거야?
네, 제가 움직이고 누가 움직여요 그러면?
히?
아, 난 저절로 움직인 줄 알았지.
아, 미쳤어요?
평범한 변기다.
원래 좀 보고 와.
비는 언제쯤 그칠까?
지릴지도 모르잖아.
미리 한번 싸.
벌써 <laughs> 뭐, 오, 병, 어, 아니 두 개나 있어.
씨, 뭐야, 화장실이 두 개나 있어.
야, 근데 이 층까지 있어 집이.
사치스러운데?
벌써 이상해.
어, 다다미 문 소리가 나죠? 다다미 문 소리가 나고.
아니,
그리고 뭐지?
어, 뭐야.
화장실을 같은 같은 곳에 두 개나 놨어.
술 냄새. 뭐 먹고 있었나 봐.
어, 차려놓고선 사람이 없네?
아, 위에 연결돼 있구나. 여기는 뭐야? 오, 부엌. 오, 뒤에 뒷문.
어허.
뒷간. 보이지 않는 힘으로 막혀있다.
보이지 않는 힘으로 막혀 있다.
네.
결계죠? 어, 뭐야? 식칼.
어허.
양주인가? 발렌타인 삼십 년산?
헤헤이.
티비 보고 있을 때가 아니야. 오, 개념 있는
아니, 남의 집 들어와 놓고.
친구 집이라니까. 친구가 전화 와서 지금. 근데 왔는데 비명 소리가 들렸잖아.
아, 친구가 혼자
어, 뭐야?
뭐야. 구급약? 아, 구급.
구급상자. 뭐, 뭔가 있어?
뭔가 있어.
어, 불,
불,
불단.
불단의 열쇠는 뭐야?
아이,
불단을 찾아야 되네?
불단이 뭐 재단 그런 건가요?
그렇겠지? 불교재단, 불단?
어허.
몰라.
어, 아, 이렇게 이어져 있구나.
가봅시다, 이 층.
여기 뭐지?
꽝.
아까 들어갔던 데 아니야?
아, 그거구나.
네.
아, 밑에 뭐가 있어가지고.
밑에 가봐.
밑에?
밑에 출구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밑에 그, 뭐야? 어, 아무것도 없는 건가?
베란다인가?
베란다요?
계란.
아. 베란다를 누가 이렇게 만들어놔. 그냥 뭐 그런 거 있잖아.
뭐냐 이거?
창고.
왜?
어? 뭐가 왜야 창고인데.
아니, 제가 뭐냐 이건 이라고 해가지고.
아, 저 공간이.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이씨, 소리. 문이 잠겨있어?
뭔 소리나?
쿠쿠쿠쿠쿠쿠쿠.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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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카! 유카!
유카데스.
어? 유카 데스 사망? <laughs> 뭐야?
어, 뭐야?
예!
실신한 것 같아요.
반응이 너무 느린데?
그니까 난 벌써 문 열고 들어오자마자 기절했을 텐데.
그러니까.
기절을 왜 해? 아, 아직이야?
아직이야?
어?
뭐야?
숨어.
뭐가 아직이야? 인형?
오, 예.
얘야?
아닌 것 같은데 몰라. 뭐 여기는 뭐 딱
덤벼. 부엌에 장미칼 가지러 가자.
어, 굳이? 내가 누구랑 싸워야 되는지 모르는데?
인형이 따라오는 거 아니야?
뭐 따라와야 싸우지.
어, 뭐야? 아빠도
어?
아버지다.
죽었어.
어, 아버지 대머리셔. 어떡해.
아저씨!
저런.
오.
어, 저기 왼쪽에 뭐라고 써있어.
어? 뭐라고 써 있는 거야?
저게 써있는 거라고? 나 그냥 핏자국으로만 봤는데?
응. 데스 사인 아니야?
<laughs> 뭐야?
<laughs> 곰돌이.
너무해. 뭐야? 피자국. 뭐야 뭐야 뭐야?
뭐라고 써있대? 왜?
뭐야 뭐야? 무슨 소리가 나오고 있어?
왜?
더!
누가 문을 두드리고 있어.
더! 더!
뭐야?
엄마야.
엄마?
둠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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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칫.
어. 걔가 죽이는데?
<laughs> 오!
두두두두두두두두. 어, 뭐야?
오!
씨발.
술래잡기 하고 싶대.
곰돌인데?
오, 소리 소름 끼쳐.
어우 씨 무서워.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소금물, 소금물, 소금물.
소금물?
둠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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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치.
소금물.
부엌 가야 돼. 부엌 가야겠다.
뭐?
부엌.
으아!
오, 오.
어, 어, 뭐야, 씨.
뭐야, 바보잖아.
뭐야?
아 뭐야?
에이씨, 쟤 때문에 기분 다 샜어.
뭐야, 뭐야?
어 뭐야? 갑자기 씨 텔레포트 했어.
아니, 이거 원래 쭈꾸르기!
어, 이거, 이거, 뭐야?
아, 이거 하나씩 모으라는 건가?
뭐, 뭐 한 건데?
어, 뭐야, 뭐야, 몰라, 몰라.
아, 아, 뚝배기 던진 거요?
아, 공격할 수 있는 게 나오나 봐. 아,
<laughs>
나 소금물, 소금물.
어, 없는데?
소금물이 없는디?
장미칼 들어.
식칼 들어, 식칼 들어.
와, 안 돼.
들어, 이씨.
어, 네, 좆됐다.
어, 근데,
어, 아, 불단의 열쇠 여긴가?
어,
뭐야, 아이템.
어?
아,
아, 거실에 있다 그랬어, 거실.
어.
거실, 거실 어딨어, 거실.
거실 아까 베란 베란다 했는데.
근데 안 따라온다.
아까 그걸로 잠깐 멈췄나 봐.
어, 스턴 걸렸나 보다. 어디가 거실이야?
여기 아니네.
거실 내려가서 오른쪽.
거실? 거, 오른, 어, 여기?
거기, 거기가 거실이야. 어,
이게 거실이라고?
어,
아,
여기 막혀있는데. 아, 너 때문에!
어, 어, 처먹는다, 처먹는다.
뭐야? 뭐야? 저거 왜 먹어?
배가 고팠나 봐.
내 거야!
어, 뭐야, 뭐야? 찾았다. 아, 너 때문에!
걸려.
발각됐잖아.
불단.
스미마, 스미마센.
불단이 어디 있는데, 여기?
불단.
어, 왜 개빨라졌어.
어, 어, 근데 못 쫓아와.
어.
낄낄.
어, 야, 여기 아니잖아. 이게 무슨 거실이야.
어, 어디야? 여기가 거실인가?
아이씨. 이거 뭐야, 이거. 이게 거실 아니야? 아, 큰일 났다.
뭐야?
아씨.
집이 미로인데?
미안.
안돼!
아, 큰일 났다. 아, 피지컬!
안돼!
아, 아, 훈이 개. 아.
개모대.
Game over.
아.
아, すみません.
아, 처음부터 다시야. <laughs>
싫어요?
뭐야, 세이브 없어? 이런! 여기가 불단 아니야? 가운데 여기?
이거? 이거 누가 봐도 난로 아니야?
어.
아직 난로.
예. 어, 어, 나와. 근데 얘한테 먼저 말 거는 게 맞겠지?
어.
그래.
어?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아, 아까 봤던 거잖아. 뭐 처음 보듯이.
어?
아, 목, 목 상태.
따라다라다라다라다라다라다라.
둥쿵 짝 두둥 두둥 짝.
아, 술래잡기 혼자 해, 이 새끼야.
어, 아니 근데 술래잡기 끝난 거 아니야?
그니까.
아, 근데 그 여자애가 죽기 전에 내가 들어와서 게임에 참여하게 됐나? 해, 바보 해. <laughs>
<laughs> 등짝에 지퍼 같은 거 있네.
걔 멍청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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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야 되죠?
아, 근데 못 쫓아오긴 하네.
아니야, 근데 이게 장소가 바뀌면 또 들어온. 아, 또 여기였어. 아, 아.
아!
아, 아, 개모대.
<laughs> 진짜 미치겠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아, 다행히도 저장해놨어. 아, 나 진짜 바본가 봐.
둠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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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치
비트는 끝나지 않았어.
자, 우리 함께 비트, 비트 주세요.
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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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
둥둥둥둥둥
제대로!
Check it! Wow. 쿠마상?
아, 이 귀여운 앤데, 쟤.
어우씨. 아이씨.
꺄!
잠깐, 지금도 저장이 되나? 자, 이제 더 이상 비트를 듣기 싫은데.
어.
그니까, 저장.
잠깐만, 너 거기 있어. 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어, 상태창이 안 떠올라.
어.
어.
아.
어디로 가야 하오?
어, 씨, 어디야?
왼쪽은 안 돼! 어, 됐다.
여기 안 돼? 여기 가볼까?
어.
여기 근데 방 아니야?
좆됐다.
어, 뭐야?
어, 여기 점프 뛴다. 뭐지?
어, 이걸로 기절시켜.
뭐야?
아, 이것도 공격이 되나봐. 빡!
뚝배기 지금 내려친 거요?
선.
아니, 아, 그러면 일단 지금 되겠지.
지금 저장돼? 어.
오, 좋아.
야, 나가자.
아, 이것도 그
나가자. 나가자. 어?
어?
신발장 뭐?
뒤쪽에 문이 보인대. 밀어.
아, 실화요?
뭐야?
못 나가.
아, 또 보이죠? 결계야?
문이 있다고?
신발장 뒤에 문이 있어?
이것도 그 보라귀신처럼
거기 장비, 장비 써.
장비? 뭘 써, 여기서?
키, 키, 키.
아, 근데 여기 들어가면 또 쿠마잖아.
어.
왜?
여기 먹고 있었잖아, 아까.
어, 뭐야?
아이. 저 무전취식자. 우와!
찾았다.
아이씨. 아이, 야, 목소리 되게 애 목소리 더 소름 끼치네.
그러니까.
어.
근데 쟤 너무 귀엽지? 칼 들고 쫓아오는 거.
어, 귀여워.
야, 그 다음에 어디 가야 되지? 아, 여기, 여기도 있었지 않았나?
아니, 거기 없었어.
장미칼.
어,
있었잖아.
오!
있었네.
아니, 이거, 어이, 일로 와봐.
내려쳐!
아, 봐라! 발렌타인 삼십 년산!
공격!
빠생!
아니, 아.
다 공격해야 멈추나봐.
그런가?
우리가 지금 세 번 공격했나?
아니, 두 번.
두 번?
아니야, 두 번. 야, 숫자도 못 세냐? 자, 그러면은 또, 또 뭔가 나올 만한 거 찾아내는 거잖아.
어.
여긴 화장실이고.
어, 그러면은 일단
아까 그 술병 어디 있었어? 물병.
몰라. 무지성으로 했어. 자, 여기 아이템 써지나?
여기서 사용할 수 없다.
뭐야, 도대체 불단이 뭐야? 아, 얘 유카 어떻게?
유카!
아이템을 좀 찾아볼까?
어. 유카 옷 좀 가져가.
<laughs>
오키나와 갔을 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와!
오키나와.
<laughs> 이럴 때 뭐 하자, 뭐 쓰레기통 같은 데 막 많이 들어있는데 없나? 여기 또 있는 거 아니야?
와!
아, 진짜.
아, 왜 예감은,
찾았다.
見つけた。
와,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어. 와, 큰일 났다.
도망쳐!
도망쳐.
어이씨, 어이, 야, 쫓아와봐.
아버지.
어,
오,
어, 뭐야,
뭐야?
오, 뭐야?
바뀌어!
오, 뭐야?
어, 뭐야?
씨, 뭐야?
베란다, 베란다.
뭐야? 그냥 진짜 진짜 그거네.
<laughs> 뭐야?
아버지, 일어나!
도와줘!
아!
아, 존나 아파.
아!
아, 저긴 안 열리네.
아, 스쳐도 죽네.
미안합니다.
괜찮습니다.
그냥 무조건 붙으면 죽네.
그렇게. 아, 근데 지금껏 내가 진짜 못했어.
무지성.
그 반성. <laughs> 아, 무지성이야 진짜. 아, 내가
<laughs> 침팬지 플레이야 거의. <laughs>
침팬지 플레이 존나 웃기네.
와, 진짜. 어.
아, 개웃기네. 침팬지 플레이. 자, 여기에서 저장하고 <laughs> 침팬지 플레이.
들어가만.
우가 우가. 어.
야!
아, 쟤랑 사랑에 빠졌나?
아, 데이트 중이었는데 지금 빡친 거임.
그러니까. 근데 쟤를 물리칠 수 있는 조건이 뭐야? 진짜로 여러 번 때려야 되나?
그런가 봐.
여기도 한번 들어가 보고.
그 거실에 물병 점프 점프 뛰었었잖아.
근데 거실? 아, 도대체 거실이면 <laughs> 아, 밑에?
어. 아까 아까 밥 먹은데 밥 먹는데.
밥 먹은데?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밥 먹었는데.
거기 거실이라고 하는 거야? 집의 구조가 좀 우리 우리의 어떤 집의 개념과 좀 다르니까. 여기?
어.
어, 여기 있다. 호잇!
공격!
받아라!
뚝배기.
어택!
아, 세 번 맞았으면 이제 가야지.
아니, 불단이 아, 저거 아닌가?
시계 아니야?
어, 뭐야?
어, 앰뷸런스.
어, 어, 앰뷸런스 왔다.
도와주세요.
살려준매!
앰뷸런스.
뭐야?
어,
가지마.
아니 문이 보이는데 어쩌라고.
어, 그러니까 아예 천천히 가봅시다.
어, 뭐야, 없어졌어.
당연히 아까도 없어졌잖아요.
교자 한 잔 먹고 가.
아, 이것도 그 보라 색깔 도깨비 뭐야, 그것처럼 어
아오니?
어,
나오나 봐.
뭐가?
뭐가?
아오 얘
어, 여기 있네. 불단이다.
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이게 불단이야?
아, 아니 측벽
봐봐, 이게 거실 맞잖아.
옆으로 세워놨어.
거실 맞췄어요.
뭔가 들어있어. 성냥.
성냥 불 켜.
불, 불태워버려야 되나?
어? 아, 아! 그 인형, 곰인형이
어.
응.
본체 아닐까?
뭐가?
아, 태워.
그 놓여있던 곰인형이 본체 아닐까?
그래, 태워.
쟤는 우리 쫓아오는 애는 귀신인 거야.
아, 삥꾸.
어, 그래.
어.
타, 태워. 저장, 저장.
아, 기다려봐. 여기 가서 할 거야.
저장, 저장.
가서 할 거야. <laughs>
저장.
<laughs>
터미네이터 또 나왔니? 어?
편안.
저장, 저장.
어, 태워, 태워.
자, 이걸로 태워.
아,
아, 어디서 사용할 수 있어?
아,
그래, 집에서는 사용하면 안 돼.
어, 도대체 그러면 아, 이, 안돼 안돼.
유카라도 태워.
미친.
인성 파괴. <laughs> 아, 난로, 난로, 난로?
아, 난로, 난로 태우고 인형 던져.
아, 그런가? 난로 해볼까?
어,
불하니까 생각나는 게 이거밖에 없는데.
뭐야?
아,
아, 또 불쏘시개 같은 걸 찾아야 되네.
신문, 신문, 신문지.
아, 신문지 아까 그 방에 있던 거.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실에 있던 거.
거실에 있는 거.
좋아 좋아.
좋아. 오랜만에 똑똑한 소리 했구만.
어, 침팬지, 침팬지 셋이 모이니까 뭐가 되는구만.
아니야, 그냥 결과를 봐야 돼. 아니, 결과를 봐야 돼. 아니, 결과를 봐야 된다고.
야, 임마, 딱 하면 딱이지.
침팬지 셋이 모여도 침팬지야.
뭐가?
이거 이거 이, 신문
Guilty, guilty.
어, 좋아. 그래.
맞는가?
어, 뭐야?
아, 뭐야?
어림, 어림없고,
봐봐. 어? 이 침팬지가 모여도 침팬지지. 그러면은 불을 붙일 만한 거?
어림없고.
여기 큰 나무.
뭐가?
나무.
아, 나무.
너무 태워?
아, 아, 집을 불태워버려?
<laughs> 아, 씨.
와, 크다. 여기선 사용할 수 없다. 근데 화장실도
어? 그러면 신문지에다가 불 성냥 해가지고, 어, 저
달려.
어, 달력, 달력!
달려!
에?
아, 어림없.
아, 근데 화장실을 두 개나 만들어 놓은 이유가 있지 않을까?
그니까.
가족들이 똥을 많이 싸나 봐.
아, 아, <laughs> 아, 어떻게 반응해야 되죠?
<laughs> 깔깔.
어, 열렸다.
안 열렸어요.
아니네. 어림없고.
여기서 또 뭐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여기 뭐 없나? 아무것도 없어?
꽃!
전화선 끊겨 있고 꽃이 없고.
아니 침대보라도 태워.
아니, 오, 그래. 와, 커다란 침대. 아.
감탄사만 이씨.
근데 이거 이거 좀 오류가 있네.
왜?
세 시 넘어서 연락 왔다 그랬는데 지금 시계가 아홉 시를 가리키고 있었어.
헤헤.
칼? 아, 이거 야 이거 근데 이거 하나씩 다 해봐야 되겠다.
그래.
아.
이거 쯔꾸르 게임의 어떤 탐색전이 꼭 필요한 게임 같은데 왜 안 열리는 거?
열릴 것처럼 <laughs> 소리 나면서.
별, 별개네 저것도. 그러니까 아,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거 다 막혔나 보다. 자, 일 층은 이제 탐색이 끝났어.
아하.
위에 두 개가 막혀있고 그럼 이 층인데 육하 방에서 책 같은 거 꺼내야 되나? 아, 여기 여기는 아까 제가 잠겨 있었는데
유카 옷.
육, 육하옷.
잠겨있고. 육하 옷을 태울까?
유카 옷.
그래 맞아. 나는 네가 싫었어. 예쁜 옷이 많았구나.
아니 이렇게 태울 게 많은데.
아이 뭐 태우 그러니까 이거 옛날에 그거 알지? 화이트데이에서 빳빳한 종이 찾을 때
그래.
<laughs>
종이가 그렇게 많은데 뭐 아무것도 안 돼. 아, 곰인형을 가져가 그냥. 아씨,
저기다가 불 붙여.
어, 뭔가 있어.
뭔가 있어.
어?
서고의 열쇠?
서고의 열쇠. 아, 일 층이겠죠?
어, 찾았다.
일 층이겠죠? 일 층일 겁니다. 세이브 세이브. 아니, 세이브 세이브. 서고 서고. 서고는 대개 일 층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어, 끝에 치우쳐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 자동으로 안 써지면 아이템 허이. 이거 아니면 여기겠죠?
어림없고.
이 층이네, 이 층.
여기, 여기도, 여기도 안 열리지 않았어?
아니, 에? 에?
여기?
여기요? 여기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여기도 장, 아, 그래?
아이템 얻었던 데고요. 자, 이 층입니다. 이 층. 예, 역시 책 읽는 곳은 이 층이죠. 층간소음 없게.
아.
자.
어림없고.
어림없고.
음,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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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지하, 지하.
아까 일, 그래, 아까 일 층 죽었던데.
네?
왼쪽에.
지하요. 예.
그래.
근데, 아, 무서운데?
에이, 쫄.
어, 내 맘과 같았어, 아주. 저장하길 바랬어.
자, 여긴가요? 아이, 미안합니다. 다시 눌렀어요.
이,
헐, 아이템. 헐. 여기 아니에요. 여긴가요? 열렸다.
어, 우와.
열렸어.
열렸어. 아, 있는 거 아니야?
어.
오, 책 태울 것 찾았다!
아, 오래된 걸 해야 돼?
어, 뭐야.
아,
오!
보기만 해도 머리가 아프대.
이거, 이거 거의 훈이급인데? 민속학.
민속학.
아이, 봐봐.
이렇게 많은데 아무것도 없다니.
시계가 아홉 시잖아. 새벽 세 시에 연락 왔다 했는데.
도감.
뭐야?
뭐야? 왜 잠가놨어?
어?
없을 것 같다는데?
그러면은 여기다가 불을 붙여버려.
불 붙여. <laughs>
뭐야? 내가 봤을 때 좀 방이 대칭, 대칭 같지 않냐?
어.
여기 이렇게 서 있어. 뭐야?
왜, 왜 잠가놨어?
몰라. 뭐야, 트리거인가?
뭐야, 뭐, 뭐 은밀한 걸 줘.
아, 근데 다 찾아보지 않았냐 지금?
이런 막 벽,
벽?
벽, 벽을 짚어봐.
밑도 끝도 없이? 아, 아무 표시도 안 해놓진 않았을 텐데 힌트를 줬을 거야.
그러니까 뭐 이건 다른 게임이랑 다르게 뭐 반짝이는 것도 없고 그러네.
그니까.
그러니까 어... 뭐지 이거? 오래된 책이 쌓여있다. 나 책 가져가고 싶은데? 아, 설마 뒤편에 뭐가 그랬는데 뭐가
그래.
어림없고.
하이 그래.
어림없고.
점프도 못 뛰어?
어, 역발상인데?
<laughs> 아니 애초에 점프를 뛸 거면은 창문 뚫고 나갔지. <laughs>
어, 와!
와, 뭐야 뭐야.
이거 봐, 이거.
트리거네, 트리거네.
뭐가 뭐가 뭘 봐 뭘 봐.
어? 아, 그,
트리거네 트리거.
어.
트리거네.
그, 아오니처럼 그냥 시간 되면 나온다니까?
아, 아니라니까.
신문지 주워가.
조건이 있는 거야 친구야.
안 되네. 또 그거 움직이는 걸 찾아야겠지?
그러니까 찾아야 돼.
아, 쫓아와.
자, 여기 방 썼고 이 층에서 지금 하나도 안 썼는데 이 층 어머야.
어, 왜 따라오겠어?
아, 따라오게 해야지. 재밌잖아.
아,
어.
스릴감이 있어야지.
재미없어. 재미없어.
자, 여기 여기 육화방에서는 뭐가 뛰는 게 없었나?
으아.
어, 아, 있다.
어, 어.
어, 있다.
봐봐.
체어 슬래시.
트리거가 있는 거야. 어떤 조건을 만족해서 나오게 한 다음에 또 하면 또 뭐가 있겠지.
아, 저장, 저장.
음, 이제 또 뭐 하나 하겠다.
그리고 저 곰돌이가 쫓아왔으니까 속으로 다시 한번 가볼까?
어, 속으로 가자.
뭐가 바뀌지 않았을까?
어.
그래, 그래.
이게 트리거일 거야, 트리거. 아오니는 너무 랜덤이었고
어.
안 바뀌었다.
터무니없고.
터무니없고. 아, 그러면은 고민형이 따라왔으니까 여기 열렸나?
어림없고.
아, 어림없고.
어림없고.
어쩌라는 거지? 아까 근데 걔가 나올 때 계속 소리가 나오네.
어허.
어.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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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동.
아, 태울 게 이렇게 많은데.
어, 이, 이제 다시 불단 한번 해- 해볼까?
아, 불단이요?
아직도 똑같은 소린가?
불단이요?
응.
불단 했잖아. 뭐야?
부디 도와주시길.
도와주시길. 어쩌라는 거야?
아, 저거지?
여기도 뭐가 있을 것 같지 않냐?
어.
아, 난로지?
뭐야 이거 이거. 어, 뭐야?
무슨,
어, 뭐야, 문이 있었네.
아, 아,
아, 이게 현관으로 나가는
아,
이쪽으로 나가는 길이 있구나.
데네.
개구멍이구나. 그래서 아까 그 문이구나.
그래, <laughs> 개구멍.
<laughs>
자, 뭐 어떻게 되는 걸까?
유카방에 가봐.
육화 방에 뭐 있었는데?
육화가 있었지.
그러니까.
아버지 머리 마저 뽑아서.
어, 진짜. <laughs> 아, 근데 시체를 진짜 태우는 거 아니었을까?
마, 마지막 잎새 마냥.
<laughs> 뭔가 떨어져 있어.
어, 뭔가 떨어져 있대.
아, 서쪽 방.
서쪽 방의 열쇠.
아, 아, 역시 쯔꾸르 게임은 탐색이 다야.
아, 뭔 놈 열쇠만 이렇게 줘.
아니, 누가 자기 집에서 문을 이렇게 열심히 닫고 다니냐고.
열쇠 다
아,
어?
흩뿌려놓고.
그니까.
서쪽 방.
아 근데 서고면은, 아니 서고래 뭐 이렇게 좀 중요한 방이면 그럴 수도 있지. 아이고, 열렸다. 와, 어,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네, 또, 또 나오겠구만.
세이브 세이브 협회 명예 회원이죠 우리가. 어? 여기 뭐야?
등등등등등등등등.
어, 초다. 아, 뭐야.
접혀진 우산.
우산이야?
초야?
<laughs> 초처럼 생겼는데.
뭐야 뭐야 컴퓨터 컴퓨터.
살려주세요.
어 뭐야?
오, 컴퓨터
어? 깍?
정말 깜짝 놀랐네.
아, <laughs> 절전 모드였구나.
아,
아, 뭐가 있겠지 또 힌트.
혼자 술래잡기 하는 법 찾고 있었겠지.
아, 아 이제 알려주겠다.
그 해결법도 끝내는 법 나오겠구나.
어. 나 홀로 숨바꼭질. 아, 알려주네. 어, 오늘 훈이 머리 잘 돌아가는데.
음, 오늘 컨디션 열두 시야.
아, 다른 말로 나 홀로 술래잡기라고도 불리는 것.
<laughs>
강령술.
그래.
아, 아 생생정보통.
무당 아줌마.
와, 뭐야. 영적 예감이 좋거나 영매에 타고난 사람은 권장하지 않는데. 와, 그래서 무당 아줌마가 도망갔나 봐.
그래. 그래, 도망갔다니까 무당 아줌마가 제일 빨리.
<laughs> 관리자는 책임지지 않아요. 아, 이게 막 오컬트 사이트인가 보다.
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게 나홀로 숨바꼭질. 뭐야? 해결책을 찾아야 돼. 분명 이 사이트에
들어온다.
똑똑똑.
찾아치는 거 아니야 지금? 찾았다! 끝내는 방법.
어.
어.
아, 어떻게? 아, 네!
아, 왔다.
이거 무빙 어떻게 쳐?
찾았다. 우산, 우산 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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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지금 움직이는 게 있지 않을까?
우산, 우산, 우산.
어, 우산을 찔러!
예.
우산을 던진다, 야.
자.
와! <laughs> 뭘 봐!
마저 봐야지 않아?
도망가야지.
이야.
와!
아!
아, 뭐 하는 거예요?
아니, 아까 안 쫓아왔잖아.
야, 왜 움직여? 그니까.
아까 안 쫓아왔는데 나 다시 들어가려고 그랬지. 얘가 다시 보라 그래서.
<laughs>
아, 저장 안 해놨는데.
어, 남타 넣어지고 다시. 아이.
했지.
했어. 바로 앞에 했잖아.
아니, 다시 읽어야 되잖아.
아이.
아.
그러면은 스킵할까요?
내
<laughs> 어, 온다. 온다, 온다, 온다. 빨리 해결책. 아! 야, 곰이 문을 어떻게 열어, 이씨. 찾았다. 어, 우산.
빨리 우산.
어, 이번엔 쫓아오네. 원래 이렇게 스턴 걸리면 못 쫓아오던데.
그니까.
쳐다보더라고.
그러니까. 어.
튀어!
깍!
어이씨.
튀어!
아니, 이제 뭘로 스턴 걸어?
그걸 찾을 때까지 계속 움직여야 되지 않을까?
음.
그니까 쟤는 계속 따라오더만.
어.
뭐가 있을까? 이 방 하나 잘 한번 잘못 들어가면은
그래, 죽어.
그지. 근데 뭐 안 쓴 데 들어가 봐야 되겠지? 육화방에서 의, 그 책상 다 그 의자 썼고 오른쪽으로 갈 수 있잖아.
좆됐다.
커피잔이라도 던져.
여기 없고. 어, 그러면은 여긴가?
좆됐다. 아버지 방.
아버지 방에 아버지를 던지나?
<laughs>
없어.
아, 없어 이제.
아버지 뭐 하시노?
아, 서재. 서재 오래된 책.
서재 근데 아니 근데 서재 너무
아, 그래. 외통수야.
외통수인데?
왼쪽 <laughs> 한번 걸어봐?
그래. 안 돼, 안 돼.
아, 한번 걸어. 근데 거기밖에 없어.
내 비난을 감당할 수 없다.
아니야, 가자 가자 가자. 내가 무빙 칠게.
안 돼.
제발!
아!
안 돼!
좆됐어.
아, 이건 전적으로 누구 때문이다? <laughs> 이건 전적으로 훈이 때문이다.
아, 외통수.
아,
아니면
뭐가 있을까?
그 우산 꽂고 세, 컴퓨터 한 번 더 맞아봐봐.
어. 아, 못 봐. 아, 안 봐.
안 봐?
다시 볼게요.
見つけた。
야, 와봐. 이제 우산으로. 하이.
우산 관자놀이에 꽂고.
아, 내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니까, 여기서.
아, 아니 그니까 아, 아 그냥 저절로 나가진다고?
아, 어.
인정
내가 봤을 때
어.
인정.
뭘 인정해.
주방. 주방 가가지고 식칼 던지는 거 아닐까?
주방?
어.
아씨.
같이 칼부림 해야지 이제.
아, 이거 갖다 외통수다, 너 이거.
주방 외통수야?
어.
아, 이거 이 테이블로 돌면 되지.
아,
아씨.
강강수월래.
얘가 그렇게 쫓아오지 않는다고.
무빙 쳐. 그 정도도 못해?
아씨. 와! 아,
아!
아!
걔 존나 빨라.
아, 위로 이렇게 갔어야지. 이렇게, 이렇게.
아, 빠르다니까. 아, 저 걔 그지 같은 새끼죠. 아, 너는 세월이 지나도 침팬지요.
죽여!
이씨. 아, 다시. 와, 씨.
이걸 몇 번을 보고 있는 거야, 이 씨발.
<laughs> 너무 흥분해서 입이 꼬여? 자, 우산. 아니, 근데 맞고 나니까 더 빨라지나 봐, 얘가. 확 쳐가지고.
열받지. 세 대 때렸는데.
아니, 내 생각이 뭐냐면 도망치다가 한 바퀴 돌아서 다시 저 방을 들어가.
어, 어. 아, 오, 천재.
아니, 천재가 아니고. 아, 뭐 없나? 아! 아니면 일로 유인해서 반대쪽으로 돌아가서 문을 꽉 쳐가지고 저걸 넘어뜨려서 죽여.
어, 어, 어,
어?
아니면 화장실에서 변기 커버로 막 때려.
어, 어, 어.
아니, 여기 뭐야. 뭐 없어. 아예 상호작용이 안 돼.
또 도망가!
지금 상태에서. 이거 가볼까?
들어가 봐.
아, 외통수긴 한데
외통수긴 한데. 아, 좋대. 오, 그래도, 오, 그래도 돌아 나오네.
상호작용이 안 되네. 오, 어, 어.
오, 무빙.
근데 저기서 제가 느리다? 아까 되게 빨랐는데?
아, 그니까.
어, 어떻게 해야 되죠?
아저씨 있는 방에 문을 다시 한번 볼까?
아저씨 있는 방에 문이요?
누워있던 방에 쟤 나왔던데.
아, 안 열리잖아요.
뭐 뭐 뭐 뭐 뭐 뭐.
이야!
안 열리잖아요. 그리고 얘가 쫓아오는데 어떻게 봐요?
무빙.
볼까? 아, 이 무빙이 이게 마음처럼 되는지 아니? 진짜 바보다. 안 된다니까 상호작용이? 아니,
아직 사용할 수 있어.
움직여.
사용할 수 있는데 아이템 창이 안 열려.
아!
와!
그러면은 지금 불쏘시개도 찾아야 되고. 아이, 뭐야. 어떡하라는 거야.
그냥 계속 주구장창 돌아다녀봐, 한번.
주구장창요? 아오니처럼 계속 계속 따라다니면 없어질 거다?
어.
진짜 쓰러질 때까지.
어, 뭐야?
절대 아닙니다.
오.
오, 개빨라, 씨. 어, <laughs> 개 무서워. 아, 나 저기 밖에 나가고 싶은데. 밖에 한번 가보고 싶은데.
밖에 가봐.
아, 사회적 거리 유지하자고.
밖에 가.
밖에, 밖에. 밖에, 밖에 가고 싶어. 여기, 여기 한번 가볼까? 여기도 뭐가 있지 않을까?
어.
있을 수도 있겠다.
우리가, 아,
어림없고.
어.
어림없고.
야, 근데 이 층에서 지금 돌아다니는 거야?
어.
어, 어.
특정 구간에서 빨라지네.
얘네 집은 막 슬레이트 공장 같이 생겼네.
부스터를 쓰네, 얘가.
그러니까 어느 순간 빨라지는 경우가 있어. 이거 봐.
불이 켜져 있는 곳에선 빠른 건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어디로 가야 하오?
어, 여기 또 들어가 봐? 아, 이거 외통수인데? 어떡하죠? 방법이 없나요?
어허.
도대체 뭘 요구하는 걸까?
야, 좆됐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씨발, 저렇게 오면 안 되는데!
아, 아래로 안 와주네.
아!
아.
<laughs>